김용호 씨가 오늘 부산에서 갑자기 사망한 사건과 관련해서 적지 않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김용호 씨가 남긴 메시지, 마지막으로 본인이 관련된 사건과 그리고 관련 당사자들에게 남긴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본인이 억울하다는 것도 강조했고, 그리고 본인과 관련해서 이 그동안 제기했던 의혹과 관련해서는 아닌데 그걸 가지고 계속해서 자기를 괴롭히고 그래서 가족까지 괴롭히고 있어서 그래서 본인이 없어지면 모든 것이 조용해지겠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고, 어, 무엇보다도 자신이 제기했던 여러 가지 의혹들 가운데 어, 큰 의미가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이, 다시 설명했습니다. 자, 과거의 장자연 사건, 오인의 사건, 그리고 최근에 국정원의 선관위 해킹 사건, 자, 이 북한의 정찰총국에서 해킹 사건도 김용호 씨가 먼저 이걸 어, 문제 제기를 했는데, 최근에 들어와서 이제 이게 말하자면 본인 표현, 표현에 따르면은 숟가락 얹는 사람들도 있다, 염치 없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어, 자신들의, 자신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의혹에 관련해서는 미안하고 안타깝고 그리고 고맙다 하는 이야기도 어, 말했습니다. 끝까지 믿어주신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남겼습니다. 자, 육성 메시지를 남겼는데 이걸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김용호 씨는 유튜브 채널 케이엔엘, 이 강용석 나이트 라이브, 강용석 씨가 운영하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어, 마지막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어, 걱정을 끼쳐드리고 실망을 드린 것 같아 죄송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거짓말을 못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 일부 혐의에 대해서 억울하다고 밝혔습니다. 아, 재판 때문에 부산에 왔다는 김씨. 자, 결과가 좋지 않다면서 저희 변호사는 무조건 무죄라고 했는데, 자, 그래도 저도 처음에 판사님이 판결 선고할 때 황당했고 억울한 마음이 들어서 제 페이스북에 저희 변호인 의견서도 올리고 하소연을 했다. 생각해보니까 그게 결국은 다 제 문제, 자신의 문제, 그러니까 김용호 씨 본인의 문제인 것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변, 변호사가 그랬다고 하면서 이건 김 부장님이 유명인이 아니었다면 절대로 성립할 수 없는 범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쩌겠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억울하다는 것보다는 자, 내가 잘못했다는 거다. 그러니까 지금 어, 김용호 씨는 억울한 게 아니라 내가 잘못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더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참 외로웠다고 말했습니다. 평생을 외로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사람을 좋아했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했는데 제가 진심으로 아꼈던 사람들이 저를 비난하고 저에 대해서 폭로하는 걸 봤을 때 솔직히 힘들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저는 정말 열심히 했다. 나름대로 역할을 했다. 제 역할이 필요 없으면 저는 사라지겠다고 항상 얘기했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역할이 더 필요 없으면 사라지겠다 이런 이야기를 평소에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예전에 어떤 국회의원이 가로 세로 연구소는 사회적 흉기라고 했는데 그 발언을 듣고 제가 흉기가 된 것 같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냥 열심히 했는데 내가 정말 치명적인 흉기가 됐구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치명적인 흉기가 됐구나. 그러면서 자, 정신병자가 이 흉기를 휘두르게 했다. 그게 불행의 시작이었던 것 같다. 힘을 가져서는 안 되는 사람한테 힘을 준 것이 이, 이 가장 후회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힘을 가져서는 안 되는 사람한테 힘을 준 것이 가장 후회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나라는 흉기를, 이 나다라는 흉기를 정신병자가 휘두르게 했으니 얼마나 많은 사회적 갈등이 일어났을까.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았고 결과적으로 책임은 내가 다 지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자, 본인 스스로가 흉기를 생각하고 어, 그래서 그걸 어, 휘둘렀다. 그래서 이, 그게 바로 정신병자다 이렇게 서로가 스스로 자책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상처 입은 사람들에게 자, 미안하다. 다 내가 책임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김용호 씨는 자신은 연예인에 대해서 공갈을 한 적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연예인에 대해서 공갈한 적이 없다. 제가 연예인 공갈해서 돈 받은 내역 전혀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피부과 의사한테 돈 받은 적도 없다. 아, 그러면서 경찰도 알고 있을 것이다. 어떤 건달이 주도해서 돈을 뜯었고 김용호는 이용당했다는 걸 경찰도 알고 있을 것이다. 자, 경찰이 제 계좌를 탈탈 다 털었다. 제가 부정을 저질렀으면 저는 제 양심이 용납 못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김용호 씨는 자신을 더욱 힘들게 한 것은 자신에 대한 비난이 아닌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지인한테 대한 공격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나 때문에 아무 잘못 없는 그들이 피해를 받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그냥 사라져서 다른 사람들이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변 사람들, 자기 가족들까지도 힘드는 걸 보고 내가 사라져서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국 하늘이 알아줄 거다. 누군가는 공감해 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제 마지막 메시지를 남기는 거다. 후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힘든 시기에 제 역할을 했다. 그러면서 국정원 선관위 해킹 부정사건 이 보도에 대해서 뒤늦게 숟가락 얹는 사람들이 많은데 제가 최초로 문제 제기한 사람이다. 저는 보람을 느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 최근에 국정원의 해킹 사건, 지금 뭐 국정원, 아, 이 국정원 해킹이 아니죠. 어, 국정원이 선관위 해킹 관련해서 자, 여기 문제 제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국정원에서 선관위 해킹 문제와 관련해서 어제 기자회견을 하고 발표를 했고 그 이어지는 보도가 있는데 이게 다 처음에 김용호 씨 본인이 먼저 문제 제기를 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고 장자연 씨, 배우죠. 고, 고 장자연 씨와 고 오인혜 씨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습니다. 어, 장자연이 죽기 전까지 장자연을 알았던 사람이 얼마나 됐나 이렇게 말하면서, 하지만 장자연의 죽음을 정치적으로 이용했던 사람들이 있다. 부산 영화제에서 화제가 됐던 여배우 오인혜 씨의 죽음을 두고서도 저랑 연관시켰는데 천벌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과 관계되는 사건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자, 이 영상이 세상에 공개될지 모르지만 본인이 지금, 어, 이 영상, 어, 강용석 유튜브 케이엔엘 이 영상에 대해서 이제 녹음을 하면서 이게 세상에 공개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마지막 메시지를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감사했다. 특별히 슬퍼하거나 억울해할 필요 없다. 제가 사라짐으로써 평화가 왔으면 좋겠다. 끝까지 저를 믿어주시고 챙겨주신 분들 너무 사랑하고 감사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 때문에 편하게 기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너무나, 어, 뭐라, 뭐라 그럴까요? 비통한 메시지를 남겨놨습니다. 아직도 한참 나이인데, 에, 이런데 지금, 어, 마지막, 어, 마무리를 할 것 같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날 열두 시 사십오 분, 아, 부산 해운대 중동에 있는 한 호텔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자, 이 원래, 에, 지금 십일 층에 묵었는데 발견된 것은 사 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극단적인 선택이 아닐까 이렇게 보는데, 이 김용호 씨는 전날 강제 혐의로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해운대구의 한 고깃집에서 술을 마시고 여성 A씨에 대해서 강제 추행했다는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고 하는데 본인은 결코 그렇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해당 판결 선고 직후에 취재진이 이 김용호 씨에 대해서 입장을 물어봤지만, 자, 김용호 씨는 그 당시에 말도 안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세한 입장은 변호사를 통해서 밝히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십육 일 날 연예인을 협박해서 뭐 금품을 받았다. 본인은 이제 아니다, 억울하다라고 했는데 그와 관련해서도, 어, 구속 전에 피의자 신문, 즉 영장 실질 심사를 받을 예정이었습니다. 자, 여기 판사가 유창훈 판사, 이재명의 영장을 기각했던 그 판사였던 것으로, 어, 알려지고 있습니다.